예수님이 앞서가시면 우리가 힘들이지 않고 예수님께 맡기고 묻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시장 보는 일, 옷 사는 일, 힘든 일 등 뭐든지 아주 쉽게 해결되었습니다. 아내는 예수님은 멋쟁이, 문제의 해결사, 슈퍼맨이시다 했습니다. 무엇이든 척척 알아서 해결해 주시는 척척 박사시라고 했습니다. 대답은 감사, 감사였습니다. 우리가 시장에 가면 무엇을 살까 두리번거리며 시간을 낭비하지만 예수님을 모시고 가면 삼십 분 걸릴 일이 십 분 안에 해결되었습니다. 나와 아내는 지금의 생활에서 십자가 군사로서 절대 복종이 필요했습니다. 때로는 게으름도 부리고 싶고 잠도 자고 싶고 마음으로 힘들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마음을 다 잡으며 믿음으로 전진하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 아내는 너무나도 해이한 생활을 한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어제 산에서 너는 항상 방에 누워서 잠만 자지 않았냐는 책망을 하셨는데 얼마나 가슴이 뜨끔했던지 항상 지켜보고 계셨던 주님의 말씀에 부끄러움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도저히 우리 머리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이런저런 방법으로 우리를 훈련시키셨습니다. 영안에 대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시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 예수님께 이 말씀은 영안이 열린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하고 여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안이 열릴 때 나타나는 현상 가운데 처음에 빛이 나타납니다. 하얀 빛이 눈앞에서 아른거리다가 어느 순간 환하게 밝아지면서 예수님의 세마포가 보입니다. 예수님의 다리로부터 시작해서 기도가 경과하면서 점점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천국으로 데려가서 아버지 보호자 앞에 보이게 하시고 천국 구경을 조금 시켜주십니다. 또 다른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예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하시며 또한 우리가 헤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영안이 열리면서 그 보는 영역이 깊어지고 넓어지는 것을 봅니다. 영안이 열린 사람들은 건널 수 없는 다리를 건넌 사람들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보고 그 말씀을 직접 들은 자는 퇴로가 없습니다. 예전의 평범한 생활로 돌아가는 것은 곧 타락입니다. 눈앞에 계신 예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내 믿음대로 사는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내 고집대로 사는 자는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고 드러나게 욕을 보이는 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건널 수 없는 강 또는 다리를 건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다른 의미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따라 보아서 그 부족함이 지나치면 제해 버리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영안이 열린 사람은 사생활이 없습니다. 오직 눈에 보이셔서 말씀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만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을 기쁨과 감사로 여겨야 합니다. 때로 육신적으로 몸이 따라주지 못해 피곤을 느끼기도 하지만 극복해야 하고 또 극복하면 기쁨과 감사를 주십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사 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야 구원과 함께 영광스러운 천국의 상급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냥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은 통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부여하신 사명을 감당하기까지 달려가야 합니다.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목욕하면서 성령님께 물었죠. 바울은 영안이 열린 사람이죠. 그래. 몇 번이나 천국에 갔습니까? 많이 갔지 하셨습니다. 바울은 자기의 죽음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다. 관제와 같이 벌써 내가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 얼마나 큰 은혜와 영광에 참여했는지를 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만나고 보고 그 말씀을 듣고 천국을 경험한다 해도 그 자체가 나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일순간은 감격에 의해 달라진 것처럼 보이지만 은혜로 붙드시지 않으면 인간의 고집과 못된 성품은 더 자기중심적으로 강화됩니다. 또 악한 마귀는 생각과 약점을 타고 들어와 더 집요하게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외부적인 핍박이 문제가 아니라 내적인 의심이나 불신, 불순종에서 무너집니다. 체험이나 은사 능력을 받는다고 죄의 본성이 자연히 죽거나 예수님을 닮아 거룩하게 되지 않습니다. 계속적으로 엄격한 자기 관리가 더욱 필요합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성품의 변화는 자기의 들보를 보고 회개하며 끝까지 자기 십자가를 짐으로 이루어집니다. 자기 부인의 십자가를 지는 이것이 성령의 열매 맺으며 궁극적으로 온전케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지름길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체험이 부족해서 광야에서 망한 것이 아니었죠. 마음의 악한 생각과 순종하는 믿음을 잃었기 때문에 진정한 안식에서 탈락하고 만 것이죠.
형제들아, 너희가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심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염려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강팍케 됨을 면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사람은 쉽게 교만해지고 고집스러워집니다. 그러므로 매일 세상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자기를 지키는 일이 필요합니다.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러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나는 우리 가족에게 말합니다. 예수님께 어떻게 할까요? 물어서 말씀하시면 내 욕심을 따라 재차 묻지 말고 처음에 하신 말씀을 따라 순종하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 그것 맞습니까? 하고 확인했을 때 그렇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이의 없이 기쁨으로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요한복음 이 장 오 절. 목욕탕에서 성경을 기록한 모든 사람들이 다 영안이 열렸습니까? 성령님께 여쭈었습니다. 성령님은 대부분 열렸지만 다 그런 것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엘리야와 엘리사도 영안이 열렸죠? 그렇다고 하셨습니다. 모세에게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은 누구세요? 성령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식탁에서 예수님께 아브라함과 사라는 영안이 열렸죠? 여쭈니까 그렇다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 세 분이 나타났을 때에 아브라함은 바깥 장막문에 앉아 있었습니다. 오전쯤이었는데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보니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부지 중에 인사하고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은 그때 자기가 영안이 열린 줄도 모르고 세 분 하나님을 대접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영안이 열렸기에 사람으로 이 땅에 강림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그분들과 대화를 했다는 사실을 예수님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영안이 열린 자녀를 통해 성경을 볼 때 나타나는 화면을 통해서도 확인했는데 창세기 십팔 장 이 절에 사람 셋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님이셨고 창세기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소돔으로 향한 사람들은 예수님과 성령님이셨으며 남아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에 대해 아브라함과 이야기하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셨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저물 때에 소돔에 도착한 그 두 천사는 바로 아브라함과 함께 있다가 소돔으로 떠나신 예수님과 성령님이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들 이삭을 바치라 하신 하나님은 성령님이셨고 십일 절에 나오는 여호와의 사자도 성령님이셨습니다. 욥기 삼십팔 장 이후에 나오는 여호와는 예수님이셨습니다. 그 음성으로 누가 말씀하시는지를 알 수 있었고 또 직접 예수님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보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 그때도 스데반의 영안이 열린 것이죠? 그렇다고 하셨습니다. 빌립도 영안이 열려 성령님을 보고 그 음성을 들었고 그 지시를 따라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내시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그때 빌립을 광야에서 아소도로 단순간에 이동시키신 분은 누구십니까? 여쭈니 예수님은 자신이 그렇게 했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빌립을 이동시키셨습니다. 둘이 물에서 올라갈 시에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사도행전 팔 장 삼십구 절. 여기서 주의 영은 영으로 임하신 예수님과 성령님을 동시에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성령님은 한자리에서 각각의 모습으로 사역하시기도 하고 또 하나 되어 사역을 하시기도 하십니다. 빌립에게 주도적으로 말씀하시고 역사하신 분은 성령님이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도 그 자리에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보이시는 예수님과 성령님의 모습을 볼 때 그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내가 그때 복음을 받고 세례를 받은 간다게의 내시는 어디에 있습니까? 천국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 대신 십자가를 지은 구레네 시몬의 아들은 루포가 맞습니까? 맞다고 하셨습니다. 모든 성도들도 영안이 열려야 합니다. 어린이들은 단순하고 순수해서 영안이 빨리 열립니다. 영안이 열린 두 자녀는 네 살과 다섯 살 때부터 빠짐없이 예배에 참석하여 말씀과 기도 훈련을 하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찬송을 하고 어른스럽게 예배 드리는 태도에 놀랍니다. 개척 전에 부목사로 사역했던 교회에서도 오전에는 주일 학교 예배에 참석하면서 오후 어른 예배에 꼭 참석을 하여 같이 예배했습니다. 동일한 십자가 중심으로 무장하고 순종을 해왔고 모든 어려움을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시고 쉽게 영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어른은 다릅니다. 많이 기도해야 합니다. 특히 목회자나 사모가 영안이 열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기도의 그릇이 그만큼 크기에 기도가 많이 쌓여야 하고 특별히 삼위일체 하나님의 합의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 우리 가족 모두의 영안을 열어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초원교회에 붙여진 영혼들도 영안을 열어주어 영안이 열린 교회로 지금처럼 주님이 직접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